유명한 공연 어 또 높은데? 기가 막혀. 안녕하세요. 삼 일차입니다. 어, 삼 일차에 들어가니까 이제 잠도 잘 자고 아주 컨디션이 말짱해진 상태. 요새는 아침부터 마트 가서 맛있는 소스도 사오고. 기특하게도 효재가 마트 다녀온 영상을 찍어왔더라고요. 요즘 유행하는 스탠리컵 아시죠? 해외에서 싸게 살 수 있다는 정보를 듣고 아침에 혼자 마트를 다녀온 효재.
가서 스탠리 텀블러 한번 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미국이라 어색하고 무서웠을 텐데 잘 다녀오니 신기하고 대견하네요. 그러나 아쉽게도 스탠리컵은 없었고 그 대신 유명한 소스를 야무지게 사왔습니다. 두 개 사왔길래 제 거인 줄 알았지만 아니었습니다. 하하하하하. 이제 다시 본론으로 가볼까요? 오늘은 어디로 가죠?
오늘은 일단 할리우드 나갔다가 엘에이 다스 경기.
음, 그렇답니다. 할리우드 가서 사진 안 찍어볼 수 없겠죠? 엘에이인데 가봅시다. 괜찮아. 어디 가는 거야 계속? 우리 여기서 버스 타야 되는데.
아, 여기야?
버스 여기 있잖아.
아, 나 더 가야 되는 줄 알았어.
그래서 어디 가나 했네.
근데 미국이 저런 나무가 되게 많아.
그러니까 저런 나무가 이쁘네.
보라색 꽃 나무.
그리고 거리도 굉장히 넓고 이런 벽화도 종종 많이 보이고 진짜 미국 같아요. 오늘도 버스 타고 출근하는 중. 할리우드로 출근합니다. 엘에이에서는 탭카드를 쓸 때 하루에 한 세 번 정도만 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일 점 칠오 달러 두 번, 일 점 일 달러 한 번 이런 식으로 찍히는 것 같아요. 그 이후로는 어, 무료로 계속 찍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어, 세 번 이상 탈 거면은 무조건 탭카드 사용하시고, 아, 탭카드밖에 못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데이 패스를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데이 패스 사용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어, weekend pass도 있고 하니까 잘 알아보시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배우 이정재님 만났습니다. 반가워요. 이정재님이 스타워즈 나오는 것 같아요. 디즈니 플러스. 인앤아웃 버거에 왔습니다. 얼마나 맛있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인앤아웃입니다.
티셔츠도 샀죠. 어, 성인 남성 기준 L 사이즈 사시면 됩니다. 세트도 종류가 많지 않고 그 다음 어, 주문도 너무 일, 이, 삼 번이라 간단해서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맛이 어떤가 한번 먹어볼게요. 인앤아웃 티셔츠와 더블 더블 두 개 시켰습니다. 효제도 물론 티셔츠를 사 했고요. 감자에 양념이 하나도 안 돼 있어서 이렇게 소금을 뿌려 드시면 됩니다. 케첩도 뿌시면 되고요.
어, 기대가 되는구만.
먹어보자고. 음, 어제 하빕보다 맛있는데?
아, 진짜?
음. 하빕보다 인앤아웃이 훨씬 맛있어요. 제 입맛에는
Guest eighty-nine, please. Guest eighty-nine, please.
조금 더 소고기 향이 조금 더 덜하고 깔끔한 느낌?
Guest eighty-seven, please.
잘 먹네. 뭐가 더 나아?
이거. 이거는 먹어보지 않은 햄버거 맛이야.
음,
어제 먹었던 거는 진짜 딱 빅맥.
맞아. 어제는 좀 빅맥 맛이긴 했어. 감자튀김은 맥날이 더 맛있어요.
인정.
근데 편하게 그냥 세트 드세요. 뭐 못 먹을 정도는 아니니까. 그냥 감자를 먹는 느낌. 감자튀김보다도. 인앤아웃 전체적으로 맛있었습니다. 티셔츠도 굉장히 이쁘고요. 음. 그리고 뜯었는데도 교환해주는 이 친절함 아주 좋았습니다. 제 방문 의사 백 퍼센트 정보 드립니다. 인앤아웃에서 요쪽 방향으로 오 분만 올라가시면 할리우드 나옵니다. 그러니 할리우드 사인이 아닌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를 먼저 가시는 분은 어, 우버까지 타실 필요 없고 오 분만 걸어가세요. 네, 지금은 할리우드 사인 보러 우버 타고 갈 예정입니다. 어, 우리를 위한 우버 있군요. 가보겠습니다. 앞에 타요제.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 한국에선 보통 택시를 타게 되면 기사님께서 먼저 말을 걸어주시죠. 그것이 너무 익숙한 나머지 전화 통화하는 기사님께 대답한 적이 있으신가요? 한국에서 종종 그런 적이 있었는데 미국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저희는 통화하는 기사님께 열심히 대답했고 아주 민망했더랍니다. 우리 모두 택시를 탈 때 기사님 귀 속에 에어팟을 잘 확인합시다.
There you go, see?
야, 와우.
멋지다.
할리우드 사인 보러 왔습니다. 어, 이걸 실제로 보러 오다니.
이것은 레이크 할리우드 파크입니다. 좋다 보니까. 역시나 보러 오길 잘했습니다. 그냥 산 위에 글씨 있는 건데 직접 와서 보니 정말 신기했어요. 제 영상들에서 가장 많이 나온 말을 나열하면 이 말이 상위권에 있을 것 같아요. 직접 와서 눈으로 봐라. 할리우드 사인을 보면서 한 번 더 느끼게 됩니다. 내가 수고하고 노력해서 밟아본 땅, 바라본 건물, 느껴본 체험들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완성해야 할 삶의 퍼즐의 한 조각이 되는 것 같아요. 퍼즐에 어떤 조각이 들어갈지 저도 잘 몰라요. 그런데 제가 아는 것은 조각의 모양을 스스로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수명이라는 큰 틀은 정해져 있으니 그 안을 어떻게 채우는가는 저에게 달려있는 것 같아요. 그냥 그렇다고요. <laughs> 이제 할리우드 사인 보니까 어때? 네가 기대하던 대로야?
아주 만족. 이게 바로 사진, 인스타 사진에서만 봤던 그런 거잖아.
음, 그래?
너무 좋아.
미국 와서 한국인 사진을 진짜 많이 찍어주는 것 같아.
역시 한국인들이 많아.
어, 그니까 사진 찍기 기술을 연마해 놓지 않았으면 그들의 만족감을 얻을 수 없었던.
볼 때마다 찍어달래. 맞아. 아까 어떤 분은 자기 여태까지 찍었던 사진들 다 다시 찍어야 된다고.
음. 아, 아, 내가 찍어준 이유로?
어,
음. <laughs> 그만큼 만족했다는 말이군.
그지.
다행이야. 역시 사진 찍는 기술을 꼭 연마해 놓으시고 여행을 오세요.
사진 작가.
그러면 이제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이제 만족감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짠.
짱.
레이크파크에서 올라가는 길을 따라가면 조금 더 잘 보입니다. 그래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꽤 무섭고 이렇게 멀리가 <laughs> 뭐 그냥 네, 조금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 확실히 조금 허허 벌판이라 더 구도가 잘 나오는 듯한 느낌? 위쪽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약간 황무지에서 찍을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가리지 않고 있어서 나무의 방해도 안 받고 좋은 것 같아요. 더 잘 나오고 약간 쪼그려 앉거나 아니면 아예 철푸덕 앉아서 찍는 것도 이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조금만 걸어 올라오셔서 여기서 찍어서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로 가볼까요? 가자. 우버 비싸서 걸어간 중입니다.
너무 비싸요.
그런데 길이 생각보다 이뻐서 걸을 만한 것 같아요. 걸어서 한 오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 명예의 거리까지 젊음의 힘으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잘 가고 있는지 아주 의문이 드는 상황.
어, 도마뱀이다.
어디?
여기.
오, 도마뱀
태국에서 봤었었는데.
반가워.
아이.
야, 걸어가는 사람 진짜 많이 없겠다.
맞아. 아니, 쩔로 걸어가던데. 어, 택시 타려고.
아니면 그 명예의 거리 갔다가 왔겠지. 이제 인앤아웃 버거 먹으러 가나봐. 우리 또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었으니까 우리의 티셔츠 값으로
맞아.
우버를 탔다고 생각하자.
근데 어, 삼십 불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영범이가. 근데 이십 불 정도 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
그치? 그때에 비해서 내렸나 가격이?
그러니까 십 불 할인 받았다.
좋다.
너무 커져 버려. 아, 벌레 많다.
왜, 왜 안 걸어오는지 알 것 같은 느낌.
맞아.
거의 그냥 진짜 등산이네. 아휴.
이제 우리 오분의 일 왔어.
오분의 일 왔어?
어.
그 산길 오분의 일을 말하는 거야?
어.
왜 안 걸어가는지도 이해는 간다. 이런 길을 따라 가야 한다니 꽤 무섭고요. <laughs> 길이 있다는 것도 신기하고요. 긴 바지 안 입고 왔으면 큰일 날 뻔. 여러분은 꼭 할리우드에서 조금 기다려서 싸게 택시 타세요. 저희는 기다려야 되는지도 모르고 아 너무 비싸네 하면서 걸어가는 걸 선택했는데 이제 돌아갈 수도 없어. 저희는 젊음으로 이겨내지만 바로 낭떨어지거든요. 이겨내실 수 없는 분들은 꼭 택시 타세요. 하지만 뭐 이십 달러 아껴서, 아니지 이십 달러도 아니지, 한 삼십 달러 나가니까 삼십 달러 아껴서 밥 한 끼 먹는다 생각하면 꽤 괜찮을지도? 나는 왜 여행만 가면 등산을 하는가? <laughs> 내가 이렇게 등산을 <laughs> 좋아했던가? <laughs> 저번에도 한라산 가고 캐나다에서도 등산하고.
왜 우리 걔가 또 등산해야 되잖아.
그치, 캐나다 가서 등산해야지 또. 어, 뭔가 평지가 나온 느낌. 드디어 <laughs> 평지로 갔습니다. <laughs>
와.
정말 좋아요. 다행입니다. 딱 풀이 발들을 스쳐서 따갑기 직전이었는데 좋습니다. 어, 이렇게 평지가 나온 이상 좀만 걸어가면 일반 도로라고 하니까 걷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산길은 거의 한 십 분, 십오 분 걸었나?
어,
이게 그냥 풀이 많다 뿐이지 길이 막 미친 듯이 좁다 이런 것도 아니라서 여러분들은 택시 타셔도 되는데 아, 좀 비싸니까. 왜냐면은 저희 올라올 때 인앤아웃 버거에서 십칠 달러에서 십팔 달러를 줬거든요. 근데 그 비용이면은 솔직히 밥 한 끼니까 여러분들은 택시 혹은 어, 걷는 것도 내려와 보니까 이제 추천입니다. 저희는 십 달러에 산길 끝나자마자 택시 타기로 했습니다.
삼십 분 더 걸어야 돼요.
음, 삼십 분 더 걸어야 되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원래는 삼십 달러까지 찍혔었는데 우버가. 아무튼 여기 큰 길가 나오, 산, 숲길 끝나고 큰 길가 나오자마자 잡으니까 좀 할인 가격에서 십 달러, 십 점 몇 달러에 받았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명예의 거리로 간다면 이런 식으로 가는 것도 추천이에요. 할리우드에 왔습니다. 여기는 명예의 거리인데요. 곳곳에 보시면 밑에 별들이 찍혀 있는데 별들에는 배우들의 이름이 적혀 있어요. 어, 안성기 배우도 있고 이병헌 배우도 있다고 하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공룡이죠?
아, 진짜 유명한 거야?
토이스토리 안 봤어?
아,
그 거기서 나오는 공룡이잖아.
아 그래?
어. 상상한 그대로였습니다. 미국의 감성을 눈으로 볼 수 있고 할리우드의 다양한 영화들이 떠올랐던 시간이었습니다. 퓨리오사 개봉했습니다. 저는 특히나 기념품이 눈에 띄었는데요. 트로피, 자석, 티셔츠, 브로마이드, 모자, 컵, 도장, 가방 등 셀 수도 없이 많은 굿즈들이 있더라고요.
버스 마켓이.
상품들이 다양하게 정말 많습니다. 엘에이까지 왔으니 한두 개 정도는 사줘야죠. 아... 다양한 상품을 보면서 영화의 장면도 떠올리고 눈호강도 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한번 넘겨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런데 엄청 기대를 하고 찾아오시면 안 됩니다.
넘겨볼까요?
엄청난 콘텐츠나 체험들이 기다리고 있진 않으니까요. 영화관에선 영화가 가장 재밌는 겁니다. 우연히 촬영팀을 만났어요. 누구신지는 모르지만 유명한 것 같아서 찍어놨습니다. 촬영 내용은 테슬라 전기 트럭에서 피자 꺼내기? 피자 광고였을까요? 누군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엘에이의 상징, 할리우드에서 잘 놀고 갑니다.